전국에서 쇄도한 누나들의 소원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해볼까요?
네. 여기 저도 포함이에요.
네네. 자, 그럼 지금부터 릴레이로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누나 사랑해요를 new 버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욱 씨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누나 사랑해요.
와. 와.
누나 사랑해요.
네? 누나, 누나.
저 한 말 있습니다.
할 말 있어.
뭐야?
사랑해요.
어이 누이. 사랑해요. 어이 누이. 사랑해요.
오, 약간 사투리 버전으로.
어디야?
갑자기?
누나 사랑해요.
와, 귀여워.
누나 사랑해요.
누나 사랑해요.
여기 귀여운 포인트. 귀여운 포인트. 귀여운 포인트.
발이 이게 올라가네 이렇게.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좀 컸다 이거다.
약간 심쿵 버전.
누나 사랑해요.
아, 귀엽다.
일단 넘어가 볼게요. 일단.
아, 귀엽다, 귀엽다.
야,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우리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제로즈 누나분들이 만족하셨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근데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요.
왜요? 본인이요?
<laughs> 아니, 제로즈 분들이.
아, 예.
왜냐면 이걸로 만족하시면 안 되는 게 아직 연하남 국물이 남아 있거든요.
네.
자, 다음 소원 보여주세요.
팬분들과도 통했는지 유진 씨 셀 프로필에도 누너예를 해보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와, 진짜.
예. 예.
자, 그러면 제베원 버전 누나 너무 예뻐 음악 주세요.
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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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